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이십삼 일 토요일 엘린이의 일기. 오늘의 날씨 추워 추웠는데 내일부턴 슬슬 추위가 풀린다고 한다. 이천이십 년부터였던 것 같다. 이천십구 년도까지 통산 안타 여덟 개의 타점도 하나 없던 홍창기가 백십사 안타에 어머나 저땐 홈런도 다섯 개나 때렸네. 암튼 이해에 벌써 출루율 사 할을 넘기면서 주전 외야수 한 자리를 차지했고 이천이십일 년도엔 일 군 무대에 처음 등장한 문보경이 비록 타율은 낮았지만 팔 홈런에 타격 더블유에이알 일을 넘게 찍으면서 일 루와 삼 루 코너 내야를 오가면서 주전을 꿰차기 시작했고 이천이십이 년도엔 정말이지 생각지도 않았던 문성주라는 선수가 갑자기 튀어나와 시즌 막판 아깝게 부상으로 빠지면서 구십구 안타에 그쳤지만 타율 삼 할 삼 리에 옵스 영 점 팔이삼 타격 더블유에이알 이 점 사팔을 찍어버리면서 그 뚫기 어렵다는 엘지 외야수 한 자리를 먹어버렸고 이천이십삼 년도엔 전년도인 이천이십이 년엔 딱 세 타석 들어섰던 게 전부였던 신민재가 툭 튀어나와 타율 이 할 칠 푼 칠 리의 타격 더블유에이알 영 점 육팔 더블유피에이 영 점 구오 도루 이 위로 시즌을 마치긴 했지만 체력이 떨어지기 전 전반기엔 무려 삼 할 사 푼 사 리의 옵스 영 점 칠오사 더블유피에이 일 점 사삼구 그리고 오랫동안 도루 일 위를 유지했던 데다가 무엇보다도 환상적인 수비를 보여주며 주전 이 루수를 꿰차버렸다. 홍창기는 퓨처스와 경찰청 성적 가지고 엘지가 대놓고 키우려 했던 선수였고 문보경도 신인 드래프트에서 나름 럭키 픽이었던 데다 퓨처스에서 빠따가 좋다고 해서 기회를 줘봤더니 별로 세금도 내지 않고 터져버렸고 문성주는 이렇게 열심히 하는데 기회를 안 줄 수가 없다고 해서 홍창기나 문보경만큼 퓨처스를 씹어먹은 정도는 아니었는데 기회를 줬다가 그 줬던 기회를 다시 빼앗을 수가 없어서 여기까지 온 것 같고 신민재는 다들 대주자이거나 아님 내일 방출해도 하나도 이상할 게 없다는 식으로 포기했던 선수였는데 이렇게 매년 새로운 타자들이 갑툭튀하는 즐거움을 주고 있는데 또 어떻게 매년 이 갑툭튀하는 타자들의 지명순번도 홍창기 이 차 삼 라운드 이십칠 순위, 문보경 이 차 삼 라운드 이십오 순위로 비슷비슷한 중위권 픽 선수들이더니 문성주는 이 차 십 라운드 구십칠 순위더니 신민재에 와선 아예 지명도 못 받았던 육성 선수 출신인 게냐? 화수분처럼 새로운 야수들이 튀어나와주고 있는 게 이천이십 년부터인데 이천십구 년도가 차단장이 새로 단장으로 부임했던 해고 김면수가 새롭게 팀의 주장을 맡기 시작했던 해라는 걸 생각해보면 그저 우연인 건지는 모르겠다. 이천이십 년에 홍창기나 이천이십일 년도에 문보경은 타율 삼 할을 때린 것도 아니고 이천이십이 년도에 문성주 역시 리그에 경쟁력 있는 타자도 아니었고 올해 이천이십삼 년에 신민재는 무르크 백도 못 넘은 백이 뭐야 겨우 칠십구 점 삼 따리 이루수인데 뭐가 튀어나오긴 튀어나오냐 할 수도 있겠지만 한번 지켜봐. 그래서 홍창기는 리그의 최고 타자 중 한 명이 되었고 문보경은 리그에서 경쟁력 있는 타자가 되었고 문성주는 외야수가 넘친다는 우승팀의 주전 외야수가 되었고, 신민재는 몇 년째 주인을 제대로 못 찾던 이루수 자리에 주전이다 싶은 선수가 생긴 거고, 거기다 우승팀 이루수로 그 팬들이 다 만족하고 앞으로 더 기대한다는데 그럼 된 거지 뭐. 그래서 내가 다들 터졌다고 표현 안 하고 튀어나왔다고 표현했잖아. 그래서 내년 시즌엔 또 누가 갑툭튀 할 수 있을까? 야수 쪽에선 나오기가 쉽지 않을 것 같은데 오늘 기사에도 나왔지만 이제 엘지의 일 번부터 구 번까지 베스트나인은 모두 억대 연봉자들이 되게 생겨서 새로운 선수 누군가 그 자리를 뚫고 들어갔다는 건 이 주전 멤버들 중 누군가의 문제가 생겼다는 것인데, 아니다, 경쟁에서 이기고 폭발해버리는 선수가 나올 수도 있는 거잖아? 워낙 매년 새로운 주전 야수가 한 명씩 탁탁 생긴 게 신기해서 그렇지 투수도 따져보면 올해의 갑툭튀가 매년 있던 걸로 아는데 내년부터 갑툭튀는 투수 쪽에서 콸콸 쏟아져 나왔으면 좋겠다. 예를 들어 올해의 유영찬은 정말 생각지도 못했던 갑툭튀였다면 내년 시즌엔 투수 쪽 갑툭튀 중 한 명이 타자 홍창기 사례처럼 구단에서 대놓고 키우려 하는 선발 투수 손주영이었으면 좋겠고, 어쩌면 강효종일 수도 있겠고, 불펜에선 올 시즌 막판부터 특히 한국 시리즈를 준비하는 과정 연습 경기에도 자주 이름을 올렸던 김진수나 역시 언제 튀어나오나 계속 지켜보는 중인 성동현, 그리고 유강남의 보상선수로 데려오자마자 수술하고는 시즌 막판 교육리그에서인가 좋은 투구를 보였다는 김유영. 아, 나 그리고 왠지 이번에 장가간 김대현도 기대하는데 이지강, 박명근 같은 젊은 투수들을 더 훌륭한 활약을 해줄 수 있는 투수들로 뽑을 수도 있겠지만 이 선수들은 올 시즌에 벌써 팀에 필요한 역할들을 해줬던 선수들이고, 내가 말하는 갑툭튀는 정말 전 시즌까지 존재감이 전혀 없다가 말 그대로 갑자기 툭 튀어나온 선수들을 말하는 거여서 배제했다. 작년 문성주, 올해 신민재, 유영찬처럼 생각지도 못한 선수들이 또 분명 튀어오르게 되겠지 하는 기대도 된다. 그리고 문득 야수 주전 라인업의 새로운 인물 대신 올 시즌 골드글러브를 수상했던 샌디에이고 김하성처럼 내년 시즌 엘지에선 슈퍼멀티 유틸리티가 새롭게 갑툭튀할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다. 아니면 어느 해보다도 각 포지션에서 주전 포지션을 위협하는 슈퍼백업들이 튀어나오는 해가 될 수도라는 기대와 함께 엘린이의 일기 끝.